국민 여러분, 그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번에 기호 팔 번 허경영 후보입니다. 이번에 대통령이 되면은 예, 아마 오늘은 제가 여론조사 한 십오 퍼센트 내일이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한 오 일 있으면 삼십 퍼센트 돌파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명박 후보를 제치고 반드시 대통령이 당선될 것입니다. 저는 의료보험을 백 퍼센트 적용하고 장기 이식 환자는 일 년 이내에 국가에서 장기를 구입해서 백 퍼센트 수술해 드릴 것입니다. 왜냐? 죽어가는 환자를 두고 장기가 없어서 국가에서는 시신기증자가 없으니 마냥 기다려라. 이런, 이런 서비스가 어디 있습니까? 국가가 있으나 마나입니다. 농약 생산을 폐지하고 미생물 농약을 개발해서 맑은 물을 마음 놓고 먹을 수 있게 할 것이며, 전과를 완전히 대사면한 이후에 지금까지 전과자는 엄격히 말해서 대통령과 정치인들의 책임이지 그 사람들만의 책임이 아닙니다. 그래서 완전히 전과를 사면할 것이고 사백만 신불자 역시 정치 지도자들의 잘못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도 완전히 해결을 깨끗하게 마무리할 것입니다. 물론 무이자로 이십 년 융자 조건으로 월 몇만 원 내는 것으로 해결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대통령이 되면은 국민 한 사람이 십오억을 평생 받아가야 됩니다. 삼 인 가족이 사십오억, 오 인 가족이면 칠십오억을 받아갑니다. 그럼 이 돈은 지금까지 누가 썼느냐? 국회의원들이, 정치인들이 다 낭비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국가 예산은 이렇게 하고도 국가 예산은 매년 이백육십조가 남습니다. 왜? 현금을 쓰지 않고 만 원 이상은 카드를 쓰면은 평균 연간 이백조가 더 들어옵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백조를 탈세한 거죠. 이래서 모든 세제를 바꿔버리면, 제가 아이큐가 사백삼십입니다만은 이러한 제가 만든 모든 제도를 당장은 이해가 안 가겠지만은 국가 발전에 엄청난 변화를 예고할 것입니다.
예. 시간이 네, 다 됐습니다. 예, 이제 네, 정근모 후보.